의석을 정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65회 시흥시의회 임시회 제1차 의회운영위원회 회의를 개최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의사일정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금일 의사일정은 배부해드린 일정에 따라 진행하고자 하는데 위원님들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1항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항 2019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협의의 건을 상정합니다. 먼저 전문위원으로부터 2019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에 대한 검토 보고가 있겠습니다.
의회운영 전문위원 조현배입니다. 2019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협의회 건에 대한 검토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본안건은 지방자치법 제41조, 같은 법 시행령 제39조 및 시흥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제2조에 의거 2019년 제1차 정례회 기간 중 행정사무감사 활동을 통해 시정이 보다 효율적이고 합리적인 방향으로 개선될 수 있도록 하고자 하는 사안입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감사기간은 2019년 6월 20일부터 6월 28일까지 9일간이며 감사 대상, 감사 일정, 장소, 서류 제출 및 증인 출석 요구 내용은 별도 배부된 2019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와 같습니다. 다음은 감사 요령 및 감사 방법입니다. <clears throat> 감사 대상 기관은 기관의 운영 전반에 대한 현황 청취, 감사 질의, 자료 제출 요구, 증인 참고인의 출석, 현장 확인 등의 방법으로 실시하고 요구된 서류는 2019년 5월 21일까지 제출받도록 하겠으며 요구한 자료는 별도 배부해드린 2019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와 같습니다. 추가 변경 자료는 위원장과 부위원장이 협의하여 자료 제출을 요구하고 감사 중 특정 사항에 대해서는 행정집행 현장에 직접 나가서 현황 설명을 듣거나 현장 실태를 파악할 수 있으며, 현지 확인은 감사위원 전원 또는 일부 위원으로 반을 구성하여 실시토록 하고, 감사 시 증거 확보를 위해 서류 및 자료를 직접 확인할 수 있으며, 또한 결과 보고서는 일반 사항, 시정 및 처리 요구사항, 건의사항, 감사 결과에 대한 처리 의견, 기타 특기사항 등을 포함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은 검토 의견입니다. 행정사무감사는 지방자치단체의 행정사무 전반에 대하여 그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의정활동 및 예산안, 조례안 등 심사를 위해 필요한 자료를 취득하여 행정의 잘못된 부분을 지적, 시정 또는 개선을 요구하여 행정이 효율적으로 수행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인 만큼 취약 부분이거나 현안 사항에 대하여는 각별한 주의와 관심을 가져야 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이상으로 2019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협의회 건에 대한 검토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문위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본 안건에 대한 질의와 토론을 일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의견이 있으신 위원님은 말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질의하실 위원 안 계시므로 더 이상 의견이 없으므로 질의와 토론을 종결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항 2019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협의의 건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님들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2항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3항 시흥시의회 의원 공무국외 여행 규칙 전부 개정 규칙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의 대표 발의 의원이신 성훈창 위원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훈창 의원입니다. 시흥시의회 의원 공무국외 여행규칙 전부 개정 규칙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본 개정 규칙안은 최근 일부 지방의회에서 관광 외유성 부실한 국외 연수와 국외 연수 과정에서 지방의원이 일탈 등으로 국외 연수 제도에 대한 비판이 계속적으로 야기되고 있기 때문에 지방의회에 대한 신뢰를 제고하고 내실 있는 연수제도 운영을 위하여 지방의원 국외 연수 제도와 관련한 기본적인 원칙 및 절차 등을 명확히 하기 위한 것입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규칙명을 공무국외 여행규칙을 공무국외 출장규칙으로 변경하였고, 심사위원회 구성의 공정성을 위해 민간위원 비율을 과반수에서 3분의 2 이상으로 확대, 공무국외 출장계획서를 공개하여 정보 공개를 확대하고자 하는 사안이 되겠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훈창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전문위원회 검토 보고서는 배부해드린 유인물로 대체하겠습니다. 다음은 의회 사무국장께서 시흥시의회 의원 공무국외 여행규칙 전부 개정 규칙안에 대해 의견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공무국외 그 여행을 공무국외 출장으로 내용으로 바꾸고 그 심사 기능을 강화했다고 하는 면에서는 뭐 특별한 이유는 없고 그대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그 돌아오고 나서 보고서를 심사위원회 또는 아니면 본회의 아니면 소관상임위 결과를 보고하도록 그렇게 규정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사무국에 하고 의회운영위원회에서 상임위만 보고할 것인지 하는 정도를 사후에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별한 의견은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사후 보고서에 대한 의견을 사후에 다시 한번 논의하자는 말씀이신가요?
예, 이거는 이제 사무국에서 실무적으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위원장님들하고 그 의원님들하고 티타임 때 이게 지금 여기 내용에는 심사위원회 아니면 본회의, 상임위 그 중에 하나에서 보고를 하면 된다고 하는데 결국 이 어디에서 보고할 건지는 합의가 좀 필요한 부분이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 의회 사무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를 하겠습니다. 질의는 규칙 취지와 목적에 관한 사항은 발의하신 위원님께 질의하여 주시고 기타 세부 사항은 의회 사무국장님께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위원님 안 계십니까?
질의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므로 질의 종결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토론 순서이나 토론을 생략하고 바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님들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토론을 생략하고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3항 시흥시의회 의원 공무국외 여행규칙 전부 개정 규칙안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님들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3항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4항 심사보고서 채택의 건을 상정합니다. 심사보고서 작성을 위해 잠시 정회하고자 하는데 위원님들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정회를 선포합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박춘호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 결과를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운영위원회 부위원장 박춘호입니다. 제265회 시흥시의회 임시회 회기 중 본 의회운영위원회에서는 총 2건의 안건에 대하여 심사하였습니다. 먼저 2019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협의회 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본 안건은 시흥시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제2조 규정에 의거 자치행정위원회, 도시환경위원회에서 작성하여 협의 요청한 행정사무감사 계획서를 의회운영위원회에서 협의한 사항으로 각 상임위원회 감사 대상 기관의 소관 업무 전반에 대한 현황 청취, 질의답변, 현장 확인을 실시하여 결과 보고를 채택하는 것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번 행정사무감사 방향은 의정활동 및 예산안, 조례안 등 심사를 위해 필요한 자료와 정보를 획득하여 집행에 대한 평가 및 대안을 제시함으로써 시정이 보다 효율적이고 합리적인 방향으로 개선되어 나가도록 하는 데 있다 하겠습니다.
이번 행정사무감사 기간은 2019년 6월 20일부터 28일까지 9일 동안 모든 감사가 실시되는 점을 감안하여 밀도 있고 심도 있는 감사가 필요함을 강조드리며 각 상임위원회에서 제출한 행정사무감사 계획서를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시흥시의회 의원 공무국외 여행규칙 전부 개정 규칙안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 본 규칙안은 최근 일부 지방의회의 관광, 외유성 국외연수와 지방의원의 일탈 등으로 국외연수 제도에 대한 비판이 계속적으로 야기되고 있기 때문에 지방의원 국외연수 제도와 관련한 기본적인 원칙 및 절차 등을 <clears throat> 명확히 하고자 하는 사안으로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아무쪼록 위원님들께서 심도 있는 심사를 해주신 만큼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시기를 당부드리며 이상으로 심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춘호 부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와 토론 순서이나 사전에 위원님들께서 심도 있는 심사와 협의를 하여 주셨기 때문에 질의 토론을 생략하고 박춘호 부위원장님께서 보고해 주신 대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님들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4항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 의결된 심사 보고서는 제265회 시흥시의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에 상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건 심사를 위해 수고하여 주신 동료 위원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으로 제265회 시흥시의회 임시회 제1차 의회운영위원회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